예전에 한번 제가 소개해 드린 적 있는 재미난 얘기인데요. 못 들은 분들 위해서 한 번만 더 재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교회 앞에서 노숙자 두 사람이 나란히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깡통 옆에 성경책을 딱 놔두고 있고, 한 사람은 깡통 옆에 목탁을 딱 두고 교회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누구에게 돈을 줄까요? 네, 당연하죠. 깡통 옆에 성경책 둔 사람한테 돈을 넣어줍니다. 교회로 들어가는 성도들이 교회 앞에서 목탁 들고 있는 사람이 미워서 보란 듯이 성경 가진 노숙자에게 돈을 막 넣어줘요. 안 줄 것도 안 줄 사람도 보란 듯이 넣어줍니다. 그렇게 하고 있었어요. 보다 못한 사람이 목탁 든 노숙자를 보고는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유, 왜 그렇게 어리석어요? 교회 앞에서 목탁 놓고 구걸하면 누가 돈 줍니까? 옆에 있는 사람처럼 하셔야죠. 네, 그랬더니 이 노숙자가 빙긋 웃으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정말 어리석어서 이럴까요? 그럽니다. 한참 후에 목탁 든 사람의 깡통에는 돈이 막 넘쳐나도록 가득 찼는데, 성경 든 사람의 깡통에는 넘쳐나도록 가득 찼는데 목탁 든 사람의 깡통에는 텅텅 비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두 사람이 같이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디로 가냐 딱 봤더니 근처에 있는 큰 절 앞에 가는 거예요. 그 절 앞에서는 또 똑같이 하는 거예요. 깡통 옆에 성경, 깡통 옆에 목탁. 자, 이번에는 누구에게 돈을 줄까요? 네, 목탁 든 깡통에다가 돈을 몰아넣기 시작합니다. 전혀 줄 생각 없던 사람도 절 앞에서 성경 든 노숙자가 미워서 목탁 든 사람 깡통에다가 몰아서 보란 듯이 돈을 막 넣어주는 거예요. 그렇게 잔뜩 모인 깡통 둘을 가지고 가서 50대 50으로 잘 나눠서 가져가더라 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동업자예요. 그리고 고단수입니다. 탁월한 심리전을 구사할 줄 아는, 사람들의 돈을 빼갈 줄 아는, 이 정도 돼야 진짜 머리 좋잖아. 이 정도 돼야 이렇게 돈을 끌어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코로나를 거치면서 요즘은 많이 덜해졌지만 예전부터 교회 사무실에 우리 딱 앉아 있으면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찾아옵니다. 정말 이상한 사람들이 많이 찾아와요. 그리고는 항상 이렇게 시작합니다. 목사님과 신앙 상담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조용한 방에 데리고 가서 딱 마주 앉으면 한참 얘기를 하는데, 99% 결론은 돈 달라는 얘기예요. 그거예요. 한 번은 제가 2시간 동안 열심히 이야기를 들어준 적이 있었습니다. 자기 어려운 사연을 막 이야기하는데 와, 말도 정말 잘하고 또 그 스토리가 완벽한 거예요. 탄탄한 스토리 구성까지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처럼, 그리고 연기력까지 탁월하게 해서 막 얘기를 쏟아내는데, 야, 그 연기력과 그 피나는 노력이 너무 가상하고 안쓰러워서 돈을 안 줄 수가 없더라고요. 드라마 한 편 잘 봤다라고 생각하고 드린 적도 있습니다. 다 알지만 야, 저렇게까지 애쓰고 노력하는구나 싶어서 속아주기도 하고, 때로는 정말 불쌍한 사람을 만나서 동정할 때도 있지만은 경험에 의하면 90% 이상은 전혀 어렵지도 않은데 내가 교회에 앉아 있으니까 만만히 보고 쉽게 돈 뜯어가려는 사람들이 거의 대부분이었다라는 것이죠. 자, 그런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보일까요? 1,000원짜리 몇 장, 10,000원짜리 몇 장, 좀 호구스럽게 보이면 한 10만 원 <laughs> 뜯어낼 수 있게 이렇게 보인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사람으로 보이지 않고 물질로 보인다라는 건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물론 어렵고 힘든 인생의 무게에 억눌려서 그렇게 되었겠지만 그런 시선으로 사람을 바라봐서는 결코 행복도 평안도 우리가 받아 누릴 수가 없는 거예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런 시선으로 사람들을 쳐다보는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성전 앞이에요. 제9시가 됐습니다. 우리 시각으로 오후 3시가 된 거예요. 이때 베드로와 요한 두 사도가 성전에 기도하러 올라오게 됐습니다. 그들이 미문이라고 하는 성전 문 앞을 지날 때였어요. 한 불쌍한 사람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 사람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지체장애인, 속된 말로 앉은뱅이인 것이죠. 남루한 옷을 입고 성전 미문 앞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서 한 푼이라도 얻으려고 앉아 있습니다. 최대한 불쌍한 표정으로 앉아 있어요. 이 사람은 날마다 성전 문 앞에 앉아 있지만 성전과는 전혀 상관없는 인생을 살고 있는 사람이에요. 성전을 찾아오는 수많은 사람들을 쳐다보고 만나지만 그들과 전혀 관계없는 사람이었고 성전 문 앞에만 앉아 있었지 성전 안으로는 한 번도 들어가 본 적이 없는 그런 인생이었습니다. 그 앉아있는 성전 문 이름이 미문이에요. 미문. 이 미자가 아름다울 미자를 쓰는 미문. 아름다움. 그 문이 정말 아름답고 멋있었나 봅니다. 그 미문 앞에 앉아 있어요.
그러나 다른 모든 사람들에게는 그 성전문이 그렇게 아름다웠을지 모르겠지만 이 장애인에게는 하나도 아름답지 않은 거예요. 당연하죠. 뭐가 아름답겠습니까? 내 마음속에서 아름다움이 들어와 있어야 다 아름다운 거예요. 내 안에 골치 아픈 문제, 먹고 살 문제, 스트레스로 내 코가 석자인데 뭔들 아름답게 보이겠습니까? 내 문제부터 해결되어야 주위의 아름다운 것들도 눈에 들어오기 마련인 것이죠. 하루 구걸하여 하루 살아가는 이 인생에게 성전의 아름다운 문이 전혀 아름답지도 않았고 그 아름다운 문 안으로 들어갈 생각조차 안 하고 있었습니다. 오늘날 이런 인생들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영적인 한계, 정신적인 한계, 혹은 물리적인 한계를 만나서 어쩔 줄 몰라 하고 털썩 주저앉아 있는 인생들. 일어설 줄 모르고 일어날 방법도 모르고 그냥 주저앉아 희망과 용기를 잃어버린 인생들 많이 보지 않습니까? 바로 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이 장애인과 똑같은 그런 처지인 것이죠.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하러 온 그날 완전히 달라집니다. 완전히 새롭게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처음에는 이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도 똑같은 눈빛으로 시선으로 쳐다봤어요. 그냥 동전 두 개로 봤습니다. 동전 두 잎으로 보고 그들에게도 구걸을 했죠. 그랬더니 베드로와 요한이 이 사람을 쳐다보는데 4절 말씀을 보시면 베드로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무슨 말? 두 사도가 대충 그 사람을 보지 않고 아주 집중하여 주목하여 봤다라는 거예요. 장애인은 그저 동전 두 잎으로 보았지만 베드로와 요한은 이 사람을 전혀 다르게 보았다라는 거예요. 이때부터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펼쳐지는 거예요. 성전문을 지나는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만 지금까지 그 장애인을 집중하여 쳐다보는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처음으로 베드로와 요한이 그윽한 눈빛으로 이 사람을 의미 있는 눈빛으로 쳐다본 겁니다. 이 시선은 인간 베드로의 시선이 아닌 거예요. 베드로 속에 계시는 예수님의 시선입니다. 예수님이 베드로의 눈을 통해서 긍휼히 여기는 시선을 바라시는 거예요. 우리의 시선이 바로 이렇게 바뀌어져야 합니다. 늘 성전을 지나고 아름다운 성전문을 통과하면서도 그 곁에 있는 불쌍한 사람이 보이지 않는다면 이게 문제가 있는 거예요. 늘 가까이 있는 우리의 어려운 교우를 보면서도 예수님의 눈빛으로 바르게 쳐다보지 않는다면 그건 제대로 보는 게 아닌 거예요. 시선부터 바뀌어져야 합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시선부터 바꿔야 합니다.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봅시다.
베드로와 요한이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면서 그 장애인을 향해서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미 보고 있는데 또 우리를 보라. 이게 무슨 말이에요? 우리를 동전 두 잎으로만 보지 말고 당신에게 정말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우리 함께 알아보자. 바로 그런 뜻이에요. 그랬더니 이 사람도 다시 주목해서 베드로와 요한을 쳐다봅니다. 뭔가 훨씬 더 좋은 것을 주려나 보다. 그런 그윽한 눈빛으로 계속 쳐다봅니다. 그때 베드로가 하는 말이 6절이에요. 우리 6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6절 시작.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사람은 누구나 내게 있는 것만을 줄 수 있는 거예요. 내게 없는 거 절대 못 줍니다. 내게 없는데 주려면 빚내야 되고 나까지 신용불량자 되고 나까지 망가져요. 내게 있는 것만 줄 수 있어요. 베드로와 요한, 은과 금은 분명히 없었어요. 가난한 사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돈은 줄 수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대신 뭐가 있다고 말합니까? 우리 따라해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이 있다라는 것은 다 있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마스터키와 같아요. 모든 것을 다 있게 하는 능력이 그 이름이에요. 예수의 이름이 있으니까 긍휼히 여기는 마음이 내게서 솟아나고 사랑의 눈빛도 나에게서 나오고 성령의 충만으로 돕고자 하는 열망도 내 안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러니 다 되는 거예요. 정말 은과 금이 꼭 필요할 때는 우리 하나님이 은과 금도 우리에게 공급하여 주십니다. 정말 은과 금은 우리가 사용할 것이지 사랑할 것이 아닙니다. 은과 금은 우리가 사용할 것이에요. 사랑할 대상은 따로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의 대상을 정확하게 알고 바르게 사랑할 줄 알 때에 은과 금은 따라오는 거예요. 우리가 바른 사랑을 할 때에 은과 금은 언제든 유용한 도구로 우리가 바르게 사랑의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모아주시고 붙여주시고 챙겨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은과 금보다 예수님의 이름이 먼저 우리에게 있어야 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그들이 가진 예수의 이름을 이 불쌍한 사람에게도 나누어 주겠답니다. 그래서 선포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의 이름을 선포하면서 그 사람의 오른손을 꼭 붙들더니 벌떡 일으킵니다. 어떻게 됩니까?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갑자기 장애인의 발과 발목에 일어설 힘이 팍 들어오는 거예요.
제가 안 겪어봐서 모르겠지만 평생 동안 안 쓰던 힘없던 하반신에 일어날 힘이 팍 들어오는 느낌은 정말 뭐라고 표현할 수 없었을 거예요. 깜짝 놀랐을 거예요. 8절에 보니까 그 사람이 갑자기 일어섰고 걷고 뛰고 걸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가장 멋진 일은 이거예요. 성전 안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다, 이거예요. 성전 안에 그냥 들어갔겠습니까? 찬양을 하며 들어가는데 그냥 목소리만이 찬양이 아니에요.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춤추며 찬양했을 거예요. 성전 안에 있던 모든 사람들이 다 깜짝 놀라게 됩니다. 그동안 이 사람에게는 이 성전이 그림의 떡이었잖아요. 그렇게 아름답다는 그 미문 앞에 앉아 있었지만 한 번도 아름다움을 느껴본 적 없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 성전문을 통과하는데 진짜로 아름다운 거예요. 아름다움이 느껴지는 거예요. 정말 아름다운 문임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성전 바깥에만 있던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오는 역사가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풍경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많이 일어나야 돼요. 우리 교회 성전 주변으로만 왔다 갔다 하시는 분들, 혹은 가족을, 사랑하는 가족을 태워다 주시고는 안 들어오시는 분들 쏙쏙 다 들어오셔야 돼요. 그런 역사가 일어나야 돼요. 정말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사렛 예수의 이름이 이 모든 것을 가능케 한 줄 믿습니다. <coughs> 성령의 충만함이 이런 일들을 가능케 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에게 있는 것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에게 없는 걸 가지고 자꾸 뭘 하려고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을지 몰라도 예수의 이름이 항상 있지 않습니까? 바로 이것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안타깝게도 은과 금은 있는데 예수의 이름이 없는 사람들 너무나 많습니다. 1700년 전 로마 제국이 기독교를 제국의 종교로 인정한 이후 점점 기독교 성직자들이 대우받고 호의호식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성전들도 수없이 지어지고 화려하고 웅장하게 올라가게 되었고 우리 기독교 종교 호황을 누리게 되었죠. 그 절정기였던 13세기, 그 당시 교황 이노센트 2세라는 분이 신학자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분과 대화를 나눈 대화록이 기록에 남아있는데 아주 유명한 대화예요.
교황이 오늘 이 본문을 가지고 기고만장해졌습니다. 그래서 토마스 아퀴나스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토마스, 어휴, 이제는 이 본문 말씀이 하나도 우리한테 맞지 않네요. 교회가 더 이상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이렇게 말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그랬더니 토마스 아퀴나스가 이렇게 말합니다. 네, 맞습니다, 교황님. 그러나 은과 금은 있지만 대신 예수의 이름이 사라졌습니다. 그랬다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정말 불행한 사람은 은과 금도 없고 예수 이름도 없는 사람일 거예요. 그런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에 못지않게 불행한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도 없으면서 은과 금이 있다고 큰 소리 치는 사람, 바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은과 금도 있고 예수의 이름도 있고 다 같이 있으면 완벽하죠. 저도 그러고 싶죠. 여러분도 다 그러고 싶잖아요. 이거 당연한 거죠. 하지만 처음부터 이 둘 다를 붙잡으려는 데서부터 꼬이는 거예요. 인생들이 그렇게 꼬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은과 금의 이 마력이 생각보다 무지강하기 때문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최대의 우상은 바로 맘몬이에요. 은과 금이에요. 이 은과 금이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어서 자꾸만 우리의 눈을 어둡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혼탁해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간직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까지 희미하게 지워내 버립니다. 그러니 처음부터 두 마리 토끼 다 잡으려고 하시면 안 돼요. 예수님 이름부터 제대로 붙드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의 이름이 정말 내게 있다면 은과 금은 별 문제가 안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이 있다면 은과 금이 없는 문제가 나에게 큰 상처와 아픔이 되지 않습니다. 그분의 이름이 내게 있을 때에 내가 바로 보고 바로 일어설 수 있고 성전 안으로 들어와 마음껏 찬양할 수 있는 거예요. 또 못 일어나는 다른 사람들도 수없이 일으켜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순서를 바로 정해야 돼요. 가장 먼저 오직 한 가지, 예수님 이름부터 꼭 붙잡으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말해 주겠습니다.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의 이름이 있어야 합니다. 아멘. 갑자기 평생 못 일어서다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게 된 이 사람, 어떻게 했을까요? 이 사람도 예수님의 이름을 꼭 붙듭니다. 그게 베드로와 요한을 꼭 붙잡는 모습으로 나타났어요. 11절 보시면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라고 되어 있죠. 근데 이 붙잡다라는 단어를 원문에서 찾아보시면 대충 잡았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체포할 때 쓰는 단어예요. 절대 놓치지 않겠다는 뜻으로 꼭 붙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인생을 바꿔놓은 데 대한 깊은 감사의 뜻으로 이렇게 했겠지요. 하지만 이게 또 이런 뜻이 있어요. 예수님의 이름, 나에게 전해진 그 예수의 이름을 내가 절대 놓치지 않겠습니다. 꼭 붙잡고 살겠습니다. 그런 상징적인 표시였던 것입니다. 그때에 이 세 사람 앞으로 사람들이 구름처럼 모여들기 시작했어요. 그 장소가 성전의 부대시설인 솔로몬 행각이라는 곳인데, 어떻게 해서 늘 보던 장애인, 분명히 우리가 장애인인 줄 알고 봤던 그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일어나서 걷고 뛰고 찬양하게 되었는지 깜짝 놀란 사람들이 엄청 몰려왔습니다. 그리고는 그 세 사람을 뚫어져라 쳐다봐요. 여러분, 아주 좋은 기회를 잡은 거예요. 복음 전도할 기회. 그들 앞에서 베드로가 전도 설교를 시작하는데 이렇게 시작합니다. 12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여러분, 한번 따라해 보겠습니다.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너희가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그렇게 우리만 뚫어지게 쳐다볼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기적의 진짜 주인공은 따로 있다. 그 얘기로 시작하는 거예요. 불교 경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면 달을 봐야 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손가락으로 이렇게 다 저기 있는 달 이렇게 가리키면 그 가리키고 있는 이 달을 봐야 되는데 왜 달은 안 보고 달을 가리키는 이 손가락을 보면서 손톱에 때 꼈느니 반지가 어떻다느니 못났느니 왜 그러자라는 거예요. 그러지 말라라는 거예요. 오로지 봐야 할 가리키는 저 달을 봐라. 봐야 할 본질을 보라 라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런 얘기예요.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독대하고 십계명 돌판을 받아가지고 내려왔죠. 그때 내려오는 모세의 얼굴이 광채로 반짝반짝했습니다. 왜 그렇게 됐습니까? 하나님과 독대하고 내려온 흔적이죠. 하나님의 영광빛이 다 흡수된 거예요. 반짝반짝했습니다. 그런 모세의 얼굴을 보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놀라고 두려워합니다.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주목하지 않고 모세 얼굴의 광채만 뚫어져라 쳐다보고 있었죠. 그래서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수건을 가져와서 그 얼굴빛이 사라질 때까지 수건으로 얼굴을 가리고 있었다 그랬죠. 하나님 말씀에만 집중해야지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만 보고 있으면 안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우리 옆에 계신 분께 이렇게 한 번 더 말해주겠습니다. 반드시 봐야 할 본질을 봅시다.
베드로가 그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분명히 앉은뱅이였는데 멀쩡하게 나은 이 사람, 그리고 겉으로 보기에 이 사람을 고쳐준 우리 두 사람 보지 말라. 그게 아니다라는 거예요. 이 놀라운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신 진짜 주인공을 지금부터 소개할 테니 너희가 잘 들어라. 그러면서 베드로의 두 번째 설교가 이어지는 거예요. 너무 길어서 오늘 다 본문을 읽진 않았는데 13절부터 26절까지가 다 베드로의 설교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설교 내용의 요지는 이렇습니다. 너희가 믿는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 구원자가 예수 그리스도이신데 너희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예수님을 다시 살려서서 부활케 하셨고 우리가 그 일의 증인이다. 이 예수님을 오직 믿어야 한다. 이 장애인이 이렇게 고침받은 것도 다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 안에서 일어난 일이다. 너희도 회개하고 다 믿어야 새롭게 살 수 있다. 바로 이런 내용입니다. 자, 우리 설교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19절 말씀 우리 같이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아멘. 이 설교를 잘 듣고 가리키는 달을 똑바로 보면 누구나 이 성전 미문의 사람처럼 새롭게 되는 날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이거예요. 너희도 이 사람처럼 일어나서 걸으며 뛰며 하나님을 진심으로 찬양하게 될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이에요. 자, 이 설교에 사람들이 어떻게 또 반응할까요? 다음 주 이 시간에 계속 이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성전 미문에 장애인 한 사람을 일으켜주며 아주 중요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게 한 사건을 함께 묵상했습니다. 또한 이 기적을 보고 몰려든 많은 사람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려준 장면을 묵상했습니다. 그 이름을 붙잡는 자, 가리키는 손가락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보는 자들은 모두 일어나게 되고 걷고 뛰며 찬양하는 새롭게 되는 날 맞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른 것은 당장 없어도 괜찮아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은 항상 여러분 곁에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귀한 이름을 꼭 간직하시고 이걸 가지고 나아가시고 언제나 내게 있는 이것을 가지고 주실 수 있기 바랍니다. 은과 금은 내가 못 주지만 이것만은 내가 줄 수 있습니다 하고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나아가 외쳐보시기 바랍니다. 이 귀한 이름을 알려주시며 많은 사람들을 일으켜 주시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 가슴에 깊이 새기며 한 주 동안도 내게 있는 귀한 이름 자랑하며 나누어 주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어리석게도 은과 금을 사랑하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을 사랑하여 날마다 새롭게 되는 날을 경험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늘 주저앉아 구걸하는 영혼들에게 손 내밀어 일으켜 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